자, 고삼 이십이 년 칠월 삼십팔 번입니다. Early indicate, 아, earliest니까 가장 초기에 indication이라는 거는 딱 보여주는 것. 초기에, 가장 초기에 보여주는 징후입니다. 뭐에? 필요의. 뭐의 필요? 영감의 필요입니다. 뭐에 대한 영감? 이 패션의 뭔가 방향성? 패션의 흐름? 이런 것에 대한 영감의 필요, 욕구에 대한 가장 초기에 보여주는 것, indicator라고 보셔도 됩니다. 징후는, 징후라고 그냥 번역을 해봅시다. are, 뭐예요? 아, 당연히 여기 주어니까, indications니까 are가 오는 거죠. 주어 동사 벌어졌으니까 걸어두시고요. 걔네들은요, possibly, 아마도, 어, 여기까지 동사네? evidence 되면은 증거가 제시가 되는 거죠. 뭐에 의해서? A number of, 많은, 많은, many죠. 영국의 제조업자들에 의해서 증거가 제시가 되고 있어요. 근데 어떤 제조업자들이냐? 방문하고 있는 뭐를요? 미국을. 언제? 약 천팔백이십오 년 즈음에. 근데 거기에서 그들은요, 훨씬 더 많이 영감을 받았대요. 뭐에 의해서? Lightweight wool blend fabrics. 아, 딱이네. <laughs> 뭐야? Lightweight이면 가벼운, 경량의, 울, 털, 즉 모, 모, 양털, 모, blend, 섞인, fabrics, 그 저기 뭐야, 저기 원단. 다시 가벼운 모 혼방 뭐 원단 이렇게 보면 되겠지. 그지? 섞인 거니까. 그거에 의해서 영감을 많이 받았대. 근데 그 놈은 어떤 놈이야? Outwear니까 겉옷을 위해서 만들어진, 생산된 거에 의해서 영감을 많이 받았다 라는 겁니다. 그지? 그럼 여기서의 where는 당연히도 United States를 꾸며주겠고요. 그리고 여기서의 그들은요, 이 manufacturer를 이야기하는 거겠죠. 즉 뭐야? 영국의 제조업자들이 미국에 갔단 말이야. 근데 미국에 갔는데 미국에 보니까 외투를 위해서 만들어진 이러한 가벼운 양털로 된 그러한 혼방 직물들이 있단 말이야. 근데 그거에 의해서 얘네들이 많이 영감을 받았어. 그지? 걔네들에 의해서 증거가 제시가 된다라는 거는 걔네들이 이러한 패션 트렌드에 대한 영감의 필요성에 대한 가장 이른 징후가 되었다. 얘네들이 이런 이른 징후를 많이 보여줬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거에 의해서 증거가 제시됐다라는 거니까. 그지? 볼까요?
아, ready to wear라고는 입을 준비가 된이라는 뜻이니까 미리 만들어진 그러한 섹터입니다. 분야. 자, 여기선 기성복이라고 보시면 돼요. 미리 만들어진 옷을 보통 기성복이라고 하죠. 기성복 분야가 설립이 됐어요. Much earlier니까 훨씬 더 일찍. 어디에서? 아메리카에서. Earlier than이 되겠고요. Much라는 놈은 earlier를 꾸며주죠. 비교급을 수식해줄 수 있는 놈은 뭐가 있었어요? 열라 이쁜 스머프 있습니다. 열라 이쁜 스머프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 열라 a lot, 이쁜 even, 스 still, 뭐 much, 프 far 이런 놈들이 비교급을 수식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much 온 거예요. 그럼 훨씬 더 일찍이야. 뭐보다? In Britain이니까 영국보다. 그리고 with it, 이것과 함께 왔습니다. 뭐가? 새로운 challenge가 왔어요. 주어 동사 도치가 일어났고요. 전치사 목적어가 와서 도치가 일어난 겁니다. 새로운 도전이 오게 됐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이것이 뜻하는 거는 당연히도 기성복 섹터가 되겠죠. 그러니까 미리 만들어져서 파는 그러한 것이 미국에 먼저 정립이 됐단 말이야. 영국보다 빨리. 그리고 이 기성복 섹터와 함께 새로운 도전이 이제 맞닥뜨리게 된 거예요. 자, previous. 이전의 옷들, garment라고 하는 건 의류, 의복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은요, custom made였대요. 이게 동사 이렇게 봐도 되겠죠? 그럼 뭐야? custom made라고 하면요, 주문 제작이야. 주문 제작. 그러니까 옛날 의복은 다 주문 제작이었대. 누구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야? 스킬, 기술 있는 개인들에 의해서. 근데 그 기술 있는 개인들은 누구들이냐면은 나중에 become known, 알려졌어요. 뭐뭐로서 또는 인정을 받았어요. 뭐뭐로서. 뭐로서? Being fashion designer. 패션 디자이너로서 인정을 받거나 또는 알려진, 나중에 알려진 그러한 기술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만들어졌다라는 거지. 이전의 의복들은. 됐죠? 그래서 여기서는 as의 목적어로 being 오면서 비동사의 보어가 온 거고요. 병렬 구조는 여기 as와 as가 병렬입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손으로 만들어진 그러한 의류들인데요. 그 의류들은 이제는 받아들여집니다. As 뭐로서 받아들여지냐? Being 인 것으로서, 뭐인 것으로서? 패션 옷. 그 당시에 그 당시에 패션 옷으로서 이제는 받아들여지는 그러한 손으로 만든 garment는요. 당연히 garments니까 were가 오는 겁니다. 걔네들은 were 뭐였냐? 이렇게 묶이는 거고요. 오직 만들어졌다라는 거야. For those, 이러한 사람들을 위해서. 어떠한 사람들인데? 수단을 가지고 있는 사람. 어떠한 수단? To pay for them이니까 그것들에 대해서 지불할 수 있는 수단, 즉 돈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사람들을 위해서만이 만들어졌다라는 거야. 그럼 이러한 손으로 만든 그러한 제품들, 의류들이라고 하는 거는 이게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돈 있는 사람들만 이렇게 제작해서 했다라는 거예요. 됐죠? 그다음에 여기서 them이라고 하는 거는 당연히도 요거를 이야기하는 거겠죠. Less privileged라고 하면요, 조금 덜 특권 있는 그러한 대중 마켓은요. 그러니까 특권이 조금 덜한 그러한 대중 마켓은 입었대요. 뭐를요? 홈메이드 그리고 handed down garment를 입었대요. 즉 집에서 만든 옷이나 handed down은 뭐야? 전해 내려오는, 그러니까 즉 헌옷이 되겠죠. 어, 전해 내려오는 그런 옷들을 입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Later, 나중에 by the end, 끝 무렵에, 뭐의 끝 무렵? 산업혁명 끝 무렵에 패션이라고 하는 것은 조금 더 쉽게 가능해졌대요. 그리고 affordable to all classes니까 모든 계층, 계급, 계층이라고 봐야겠죠, 여기서는. 모든 계층에게 affordable이라면은 접근할 수 있는, 살 수 있는 이런 뜻이에요. afford는 뭐뭐 할 여력이 되다, 여유가 되다니까. 그러니까 이제는 조금 싸졌다라는 거겠죠. By now, 이제는 이 디자이너들은 일을 합니다. Predominantly는 무슨 뜻이야? 주로. 주로 within, 어디 안에서? Factory 안에서 디자이너들은 이제 일을 한대요. 그리고 no longer, 더 이상 뭐뭐 하지 않는다는 거죠. 더 이상 디자인을 하진 않아요. For 뭐를 위해서? 개인 개인을 위해서는 더 이상 디자인하지 않아요.
얘를 위해서는 안 하고요. 얘를 위해서는 해요. Not A but B죠. 그럼 개인을 위해서는 안 하지만 뭐를 위해서 하는 거야? 거대 시장을 위해서, 대중 시장을 위해서는 쓴다라는 거죠. 디자인을 한다라는 거죠. 됐죠? 근데 요즘도 사실은 돈 있는 사람들은 다 맞춤 옷으로 입죠. 그죠? 근데 맞춤 옷, 저는 사실은 맞춤 옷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굳이. 너무 비싸, 맞춤 옷은. 가성비가 좀 떨어지는 것 같아. 근데 요번에 가, 맞춤 정장을 또 했어요. 한 두 벌. 나 진짜 하기 싫었는데. 아유, 부들부들. 어쩔 수 없었어요. 해야 됐어요. 안 하면은 저를 무슨 이상한 사람 취급하길래 그냥 한다 했어요. 웃겨. 그지? 아니, 남의 돈으로 한다는데 그게 여자친구가 해준대. 그래서 그냥 싫다 그랬어. 뭐 돈을 뭘 써? 네, 아예 해야 된대. 그래서 하기도 싫은데 남의 돈 써가지고, 그러니까 나는 내 돈 쓰는 거 하나도 없어. 하기도 싫은데 남의 돈 써가지고 지금 돈을 막 뿌리고 있어요. 너무 싫어. 왜냐? 이제 그 돈 내 돈 될 건데, 그지? <laughs> 자, 아, direct한 커뮤니케이션 링크예요. 그럼 의사소통 연결이죠. 직접적인. 누구와 누구 사이에? 디자이너와 고객 사이에 직접적인 그러한 의사소통 링크는, 연결은 no longer, 더 이상 existed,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디자이너들은 had to rely on, 의존해야만 합니다. on의 목적어로 ing 오죠. 예측하는 거야. 뭘 예측하는 거야? 필요성을. 그리고 요구들을, 욕, 욕구들을. 뭐에 대한? 새로운 패션 customer, 아, consumer. 그러면 새로운 패션을 소비하는 사람들의 욕구와 니즈를 예측하는 것에 의존을 해야 돼. 그러니까 예측을 한다는 거는 봐봐. 야, 너가 이 옷 필요해? 그럼 내가 이 옷 만들어줄게. 이게 뭐야? 직접적인 의사소통이지. 근데 뭐야? 내가 이제 공장에서만 일해. 사람들 안 만나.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요번에 트렌드는 조금 뭐 요, 요즘 요즘 이렇게 여자 트렌드가 그거라며. 요즘 이제 엠지 세대 트렌드. 엠지 세대 트렌드가 상의는 짧게. 그리고 또 뭐야? 여기 막 배꼽은 나와야 돼. 그지? 그리고 뭐야? 바지는 펑퍼짐하게 알라딘이에요. 거의 이렇게 입고 다니는 게 요즘 트렌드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알 수가 없어요. 패션 트렌드는. 자, 아무튼 어, 그래서 그런 거를 예측하면서 만들어야 한다. 뭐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됐나요? 됐습니까? 네, 잠깐 끊었다 가겠습니다.